자, 요번에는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. 근데 또 그때 몫 요 큐엑스를 일 차로 나눈 나머지 구하시오 하는 겁니다. 그럼 앞에 거 볼 필요 없고, 어, 일단 구하라는 거는 이 식을 요 일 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영 되는 놈 영 거. 알겠지? 요만 찾아내라 이 말이 됐습니까? 앞에 주어진 거예요. 자, 이놈도 잘 봐놓습니다. 자, 백오십 번. 에프엑스를 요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삼이다 이랬습니다. 요까지 검산식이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그 큐엑스 요 몫 큐엑스를 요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놈이다 이랬고, 이제 구하라는 놈은 임마를 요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입니다. 일단 구하라는 거 씁니다. 요게 영 되는 거 마이너스 일을 여기에 다 잡아야라 이 말이지. 그럼 구하라는 놈은 마이너스 이 에프에 마이너스 이 요만 구하라 이 말이.
F 마이너스
어, 요것만 찾아내면 되겠네 이 말입니다. 자, 첫째 줄에서 에프엑스 식 만듭니다. 나누는 거 엑스 마이너스 이 몫 큐엑스다 이랬고, 그때 나머지가 삼이다 이랬습니다. 첫 번째 조건. 두 번째 조건은 자, 요 큐엑스를 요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랬습니다. 그럼 요게 영 되는 x값 마이너스 일을 여기 연 거지. 맞지요? 자, 두 번째 조건은 q, x 자리에 마이너스 이 잡아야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. 요게 주어진 조건이에요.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뭐? 요마 구해내야 되네. 어? 요 x 자리에 마이너스 이 잡아야 거 구해내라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그럼 요 마이너스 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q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, 맞지요? 요게 밑에서 얼마? 마이너스 일이다 때가 있는 겁니다. 그거 요 잡아야가 계산하니까 얼마? 칠이네. 맞나? 내가 필요한 이 값이 얼마? 칠이다 이 말이. 요 칠 잡아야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십사 요래 구해지는. 차근차근 주어진 조건들을 적어놓고 내가 필요한 건 뭔가 잡아야 돼. 알겠지? 항상 필요한 거는 문제에서 다 주어지가 있습니다. 됐나?
자, 백오십일 번. 요 삼 차식을 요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몫, 나머지. 문제에서 나누는 놈, 몫, 나머지 다 주어지가 있으면 식시하라 이 말입니다. 자, 좌변에 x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, 우변에 나누는 놈, 그 다음에 곱하기 몫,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. 자, 좌우변 똑같은 무슨 식? 항등식.
항등식.
자, 큐엑스를 이놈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시오. 그럼 구하라는 놈은 Q, X 자리에 뭐?
원.
일 넣은 거 찾아라 이 말입니다. 어, 임마 찾아라 이 말입니다. 어머, 요 X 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는 거지. 좌우변 똑같은 항등식이니까 X 자리에 똑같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등식 성립하지? 마이너스 일 들어갑니다. X 자리에. 세제곱한 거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빼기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삼. 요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음? 일 넣어야 되는 거지.
일
자, 일 넣는 겁니다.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, 일 들어가니까 이, Q 일 들어간 거 일, 그 다음에 일 들어간 거 더하기 얼마? 칠, 요래 되는 겁니다. 얼마 찾아라 이 말이지. 그럼 이거 이거 없어지고 칠 넘어가니까 이 큐 원, 얼마가 얼마?
마이너스
마이너스 사. 양변 이로 나눠주니까 구하라는 큐 원은 마이너스 이 이래가 끝이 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항상 항등식 만들어가 문제 해결하는 거. 그 다음 백오십이. 자, 사 차식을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를 한다 이랬습니다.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거는 임마를 요 일 차로 나눈 나머지 뭐 구하라고? X자리에 이연 임마 구하라 이 말이야. 자, 검산식 세우면 x 네제곱 더하기 일 나누는 놈 x 마이너스 일에 몫은 큐엑스. 어, 나머지 없는데요? 워드 치다가 나머지 버리뿐나? 나머지 얼마입니까?
큐 투 맞네.
나머지 안 주어지는데 나머지 얼마입니까?
큐 원 큐 원.
응? 아니지. 큐 원이 나머지 아니지.
엑스
이놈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큐엑스고, 어? 나머지가 없네. 없는 거는 구할 수 있으니까 없는 겁니다. 이 사 차를 요 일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 말이잖아. 얼마고? 요 일 차로 나눈 나머지. 어, 한장은 일 차로 나눈 나머지 임마 영 되는 거 영면 될까 이거? 뭐 한참 생각하는데? 이. 알겠지? 구할 수 있는, 있으니까 안 주어진 겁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이거 영 되는 거 일을 넣으니까 어? 이네. 문제에서 안 주어진 나머지가 이다 이 말입니다. 됐지? 이제 식시하고 구하라는 게 큐 투네. 그럼 여기에 이가 들어가려면 전부 이를 잡아야 되는 거죠. 알겠지? 여기 이 잡아야가 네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십칠. 요 이 들어가면 일이지? 필요 없고 이 들어간 거 큐 투 더하기 이 요래 되는 거야. 이 넘어가서 빼면 구하라는 놈은 십오 요래 되는 거야. 알겠지? 없으면 왜 없는가? 구할 수 있으니까 없는 겁니다. 그런 거는 이걸로 굳이 안 주어진다. 지가 찾아내면 되니까. 알겠지? 자, 백오십삼. 당시 에프엑스를 요 일 차로 나눴을 때 몫이 큐 원 엑스 나머지 오 조건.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은 큐 투 엑스 나머지 삼. 요 두 개 더한 놈을 요 일 차로 나눈 나머지. 자, 또 일 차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 이랬네. 영 되는 일을 영 거 이 말이지. 맞나? 나누는 놈이 영이 되는 x값을 앞에 x자리에 영 거 그게 나머지잖아. 맞지요? 그래서 구하라는 거는 구하라는 거는 큐 원 엑스 이 더하기 큐 투 이 놈만 구하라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자, 첫 번째 줄 에프엑스 나누는 엑스 마이너스 일 목 큐 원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 오. 요번에는 이걸로 나눈다 그랬네. 에프엑스는 나누는 놈 엑스 마이너스 삼 몫이 큐 투 엑스 그때 나머지 삼 요래 되는 거예요.
여기까지 됐습니까? 내가 풀려한 게 큐 원 이, 큐 투 이, 일단 큐 원 이, 요 x자리에 뭐였는 거? 이였는 거, 이 말이. 알겠지? 맞나? 그러면 좌변은 에프 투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들어가니까 일 필요 없고 큐 원 이 더하기 오 맞습니까? 그 다음에 큐 투 이 양변 x자리에 이해라 이 말이지? 그래야 여기에서 필요한 게 나오는 거죠. 그럼 또 에프 투 그 다음에 이퀄 여기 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큐 투 이 요래 되는 거죠. 뒤에 더하기 삼 요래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두 개 더한 놈을 구해야 되네. 근데 오른쪽 보니까 임마는 플러스 A는 마이너스지. 더하기가 나오려면 어찌해야 돼? 빼야 되는 거지. 빼야 좌변 임마가 날라가 버리잖아. 알겠지? 좌변은 영이 되고 여기에서 요마 빼니까 큐 원 이 더하기 큐 투 이 오른 어 뒤에 있는 숫자는 얼마? 뺀 거 이 요래 되는 거야. 알겠지? 임마 구하라 이랬으니까 이가 넘어가서 답은 마이너스 이 요래 구해야 되는 거야. 이걸 어짜고 어짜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답 안 나오는 거라. 적어보는 거야. 알겠지? 적어보고 어 임마 필요하니까 x가 이가 됐네. 이 다 잡아야가 적어봐야 되는 거야. 임마도 적어봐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눈으로 막 이래가지고는 안 풀립니다. 됐나?